십 십오 대책 이후 신축 아파트 입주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단순한 분위기 문제가 아닙니다. 숫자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십이월 전국 아파트 입주 전망지수는 칠십오 점 오. 지난달보다 사 점 삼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백 아래면 입주가 어렵다는 전망이 우세하다는 뜻이죠. 가장 큰 원인은 강력해진 대출 규제입니다. 서울 전역과 경기 열두 개 지역 주담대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축소됐습니다. 잔금 대출이 막히면서 입주 자체가 어려워진 겁니다. 수도권 입주지수는 육십팔 점 구 큰 폭 하락, 서울은 마이너스 팔 점 육 포인트, 인천은 마이너스 십삼 포인트로 직격탄. 반면 일부 경기 비규제 지역은 수요가 이동하는 풍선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토지거래허가구역 확대, 임대 매물 감소로 전셋값 상승 압력, 입주 물량 감소와 겹치면 전세 대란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규제는 가격을 누를 수는 있어도 실수요자의 입주와 전세시장을 흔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숫자와 구조를 냉정하게 봐야 할 시점입니다.